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초월역 인근에 나와 있습니다. 어, 중학교, 초등학교, 예, 도보 가능하고요. 그리고 지하철역까지도 십오 분 정도면 도보 도착할 것 같습니다. 예, 여기는 일 층 이렇게 테라스와 기준층, 또 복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요, 음, 외벽은 대리석 건물로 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 테라스 남아있는 거 딱 하나 남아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좋습니다. 지하철역 인근, 초등학교, 중학교, 또 테라스 찾으시는 분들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무엇보다 또 디딤돌 대출도 가능해요. 요즘에 금리가 또 좀 있죠. 그래서 디딤돌로 오실 분들 연락 한번 주시고요. 또 기준층도 오시면 좀 금리 혜택을 받으시겠죠. 대신에 디딤돌로 오시는 분들은 실입주 금액이 좀 많이 있어야 됩니다. 네, 그래서 넉넉하게 있는 분들이 갈 수밖에 없죠. 그건 좀 슬픈 이야기죠. 네, 그리고 뭐 실입주금 작은 분들도 오셔요. 일반 대출로다가, 예, 가능합니다. 그냥 오시는 분들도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건 연락 한번 주시고요. 네, 데크 시공되어 있고요. 예, 울타리도 잘 되어 있습니다. 앞에 보시는 것처럼, 예, 여기다가 이제 상추 뭐 그런 거, 예, 등등등 이렇게 해갖고 심어서 잘 재배, 대파, 오는 다 해서 이쪽에 데크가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여기서 바베큐 파티 하셔도 됩니다. 예, 벽등 시공되어 있고요. 벽등 아래쪽에 전기 콘센트 되어 있습니다. 자, 어, 괜찮은데요? 네네. 어, 정말 아까운 집 같습니다. 네, 금액대 너무 좋고요. 자, 외벽도 보시면 대리석에, 예, 물, 빗물 바지도, 예, 스테인리스입니다. 그래서 얘가 굉장히 가격대가 있습니다. 예, 양은 같은 거는 막 철 스르륵 소리 나죠. 또 이쪽에 위에 보시면, 예, 벽등도 시공되어 있고요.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안으로, 예, 들어가서, 어, 주차는 지상 주차입니다. 지상 주차. 지상 주차 되겠고요. 음, 네, 이쪽부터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네. 엘리베이터도 아파트용 엘리베이터입니다. 그래서, 예, 계단 없이 보시는 것처럼, 예, 바로 들어올 수가 있어요. 예, 계단 없이 엘리베이터 한번 확인해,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어떤 분들 보면 또 엘리베이터 뭐 하다 하는데요. 네, 장애인 엘리베이터고, 네, 거기 십삼 인승으로 되어 있어요. 십삼 인승. 네, 상당히 넓습니다. 십삼 인승. 네, 아, 십이 인승으로 되어 있네요. 십이 인승. 십이 인승 엘리베이터입니다. 네.
어, 들어오시게 되면 우측에 신발장 잘 되어 있고요. 좌측에도 벤치 의자가 되어 있어 앉아서 신발 신을 수 있고요. 편리하게. 예, 아래쪽에도 공간 데일리 슈즈 놓으면 되겠습니다. 네, 어, 괜찮은데요. 네, 위에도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 보시면 여기 디딤석도 보면 대리석으로 시공되어 있어요. 대리석. 삼연동 중문. 아, 도로에서 좌측에 일괄소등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하고, 예, 주방만 헤링본 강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들어와서 좌측에 첫 번째 방, 공용 욕실, 예, 좌측에 방, 예, 안방 되어 있어요. 끝에. 그 다음에 거실, 주방 나오고, 예, 여기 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현관에서 들어와서 바로 우측에부터 보겠습니다. 우측에 보시게 되면, 네, 창호가, 예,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어요. 엘에스. 그리고 위에 보시면 조명 맛집입니다. 예, 그렇게 되어 있고 조명 상당하죠. 그리고 아래쪽에도 보시면 여기가, 네, 개별 난방이 됩니다. 개별 난방. 어, 실평수는 한 서른 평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향은 남, 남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남서. 예, 현관에 돌아와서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여기도 창이 상당하죠. 그러니까 여기 일 층 테라스입니다. 삼 층 같은 거 하면 상당합니다, 진짜. 그리고 우물의 천장에 등도 상당히 고급스러운 걸로 갖다 놨고요. 여기, 예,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 해바라기 샤워기 샤워 파티션 되어 있고요. 단차 되어 있어서 물 위로 안 올라옵니다. 그리고 이쪽에 벽면에 보면 다 비앙코 카라 제품의, 예, 대형 타일로 마감되어 있어요. 예, 그것도 굉장히 포인트가 있네요. 자, 보시면, 음, 또 이쁜 등을 안 켜놨네요. 네, 제가 한번 켜볼게요. 네. 아, 요 등이 얘가 좀 나갔나 봐요. 이쁜 등인데, 어, 여기 있나? 네네, 등이 나갔네요. 그래서 이 등은 교체해 드리겠습니다. 네, 등이 일단, 자, 보겠습니다. 주방 쪽 확인해 볼게요. 음, 식탁 등 아래 한 뭐 사 인용이 맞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인덕션 들어가 있고, 오른쪽에는 냉장고 놓고 좌측에 김치냉장고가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어요. 광파 오븐기하고 벽면 쪽도 다, 예, 비앙코 카라 제품의 고급 타일 들어가 있어요. 볼게요. 네, 김치냉장고입니다. 얘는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래쪽. 예, 냉동으로 바꿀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냉장고 여기다 한 대 사 도짜리 놓으면 되겠죠. 네. 좌측에 보시면 광파 오븐기, 예, 전자레인지 겸용 엘지 거로 들어가 있고, 인덕션에 후드, 예, 그리고 벽면에 전기 콘센트, 여기에 싱크볼과 환기창 앞에 크게 되어 있고요. 자, 저쪽 안쪽에도 전기 콘센트가 되어 있어서 소형 가전제품 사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테라스는 아까 현관에 들어와서 우측에 거기서도 나갈 수 있고요. 네, 주방에서 보는 거실 보겠습니다.
거실 보시면, 예, 우, 우에 은은한 조명등 되어 있고요. 또 중앙등 설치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이렇게 되어 있고, 음, 이렇게 테라스 나가는 공간이고요. 아까 테라스 쪽에서 들어왔죠. 예, 창호 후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보시게 되면 다용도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용도실. 네, 저 주황 색깔이 다섯 개 있다 보니까 다섯 군데가 개별 난방 되고요. 그리고 위에 빨래 건조대 되어 있습니다. 어, 테라스 쪽, 그 다용도실에서 나갈 수 있고, 네, 쭉 되어 있어요. 길게 되어 있습니다. 그 테라스 쪽에. 네, 그쪽에 마지막으로, 네, 안방 한번 보겠습니다. 웰페어도 좌측에 있고요. 안방 보시게 되면 등 보십시오. 멋지지 않습니까? 네, 회오리 등 같습니다. 그리고 창 잘 되어 있고요. 네, 이쪽에서 보시면 창호는 다 시스템 창호예요. 음, 시스템 또 에어컨도 시공되어 있어요. 자, 이쪽에 예, 드레스룸 공간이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 여기도 잘 사용하시면 되겠죠. 환기창 되어 있고요. 여기가 독특한 게 어, 개별 난방 되고 하지만 이 벽 쪽에다 우리가 전기 콘솔을 만들어 놨어요. 티비선하고. 요걸 왜 이렇게 했냐면 제가 있는 곳에 침대를 두고, 예, 저기다 벽걸이 티비를 설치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눈높이가 딱 맞, 맞습니다. 눈높이가. 자, 안방 욕실도 보겠습니다. 안방 욕실. 예. 샤워 파티션 되어 있고요. 욕조 들어가 있습니다. 욕조. 요런 구조예요. 아, 정말 아까운 집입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도보 가능하고, 예, 지하철역 도보 가능하고, 테라스, 금액대 너무 좋지 않습니까? 얼른 오셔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끝까지 영상 시청해서 감사합니다.